환자들이 생각하는 불스원은 사실 마트 아니면 그 저희 우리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팔 것 같은, 예, 불스원에 사활이 걸려서 이거는 거셔야죠.
뭘 걸어요?
아니, 알면 와. 내 거는
아, 내 것만 사왔네.
나는 뭐 주댕이냐? <laughs> 아, 나 진짜 얘랑 어떡하면 좋- 저 어저께 밤에 정말 늦게 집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집에 들어간 지 몇 시간 되지도 않아서 <laughs> 다시 저를 불러냈어요.
오랜만에 새벽 공기 마시는 게 좋지 않아요?
뭐 어디 가는 건데?
오늘 우리 오랜만에 서울 구경.
그러니까 서울 어, 서울 어디? 우리 집 서울 옆이야.
어, 세차계의 대기업인 불스원에서 저희를 초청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날 그 저기를 왜 가는 건데?
아, 불스원에서 메일이 왔더라고요. 그 저희 저번에 그 퀵코트 리뷰 찍었잖아요.
어.
그걸 보셨나 봐요.
안녕하세요. 불스원 담당자입니다. 처음 인사를 드립니다. 평소 오토그루밍 채널을 아주 관심있게 보고 있었는데요. 레알이냐 이거?
모르겠어요.
어? <laughs> 특히 이번에 자사의 제품인 크리스탈 퀵코트 엑스트라 샤인을 정성스럽게 리뷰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담당자로서 큰 감동을 받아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정식으로 초대! 라는 말이 나왔어요. 우리는 지금 그럼 손님! 손님 왕이잖아.
약간
<laughs> 손님이라고 지금 손님으로 모시는 거야 우리를 지금. 뭐 아무튼 그냥 서울 구경한다고 생각하고 맛있는 거나 먹고 오자. 그, 가, 나 잘게. 가는 동안 예, 좀 이따가 가서 예, 다시 킬게요. 아유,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넘어가냐 오늘따라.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셔갖고 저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불스원인데 제가 여기 올라가서 절이라도.
아, 예, 아닙니다. 예. 아, 아, 유명 유튜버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네, 유튜브 뭐 있습니까? 네. 연예인분들도 뭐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런 거 다 알고 있는데 유재석 씨도 다 만나보고 그러, 그러시나요?
그쵸.
네, 촬영장에서 뵙고 하죠.
아, 예전에 걸스데이, 네, 그때 혜리 씨.
음. 제일 관심 많으시긴 했죠, 남자분들이.
네.
<laughs>
아무래도 아이돌이시다 보니
어, 근데 그 메일은 누가 보내신 거예요?
제가 보냈습니다.
아, 왜 초대를 하신?
네.
저희가 굉장히 좀 대중적이고 많은 분들한테 잘 알려진 브랜드인데 사실 그 전문적으로 디테일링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관심도가 좀 낮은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저거네. 우리 지금 오토그루밍을 등에 업고 지금 한번 이 응? 환자들 시장을 조금 공략을 해보겠다. 지금 그 지금 고, 고 지금 그거 같은데.
아 <laughs>
예.
다양한 아이디어를 좀 이렇게 내보고 좋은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뭐, 예, 그래서 모신 거죠.
아니 그냥 그럼 저희는 아이디어만 오늘 아침에 이 졸린 눈을 비비면서 이 강남까지 이 오면서 계속 생각을 했거든요. 이 오늘의 이 영상에 유료 광고 포함을 붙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 환자들이 생각하는 불스원은 사실 조금 뭐랄까, 아, 일단 감성면에서 조금 밀리고, 예, 뭔가 좀 저렴이 저렴이 느낌도 살짝 있으면서 그냥 마트 아니면 그 저희 우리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팔 것 같은, 예, 그런 정도의 딱 그런 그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laughs> 내가 너무 솔직하게 말씀드려, 아니 너무, 너무 솔직하게 너무 말씀드린 건 죄송한데
아야, 아닙니다. 예.
사실 저희 제품이 이제 좀 더 이제 많은 소비자를 좀 타깃으로 이제 운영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일단 좀 대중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성능만큼은 그래도 가격 이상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고.
제 주변에서는 불스원을 쓰는 사람이 없거든요. 이게 대중적인 제품을 이게 노리고 있는데 팔리긴 많이 팔리죠. 주변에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 이상해. 이거 진짜로. 아니 성능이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 주변에나 저나 뭐 사실 써본 제품이 없어요.
네, 네.
이거 진짜 진짜 괜찮은데 뭐 할 수 있는 자랑 타임. 저, 저희 자랑 타임을 또 너무 길게는 못 드려요. 왜냐면 너무 길면 이거 아무리 유료 광고라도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릴 겸 자랑도 조금 드리면, 이쪽에 좌측에 있는 이제 제품들이 저희 기본 불스원 제품들이고요. 저희가 주력으로 운영하는 제품이 이제 크리스탈 브랜드 라인입니다. 최근에 인터넷상에서 가장 인기가 좋았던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고요. 페페 형이 리뷰 최근에 해주셨던 네.
요거 요거 인정.
네.
요거 인정.
<laughs> 기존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에서
이제 유효 성분이 강화되면서 광택도 부분에서 더 강화된 색감을 더 깊이 보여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타이어 코트 젤인데 저희가 어플리케이터도 같이
얼마 안 하잖아요, 그거 주는 거. <laughs> 아니 뭘.
버블 카 샴푸인데 유막 제거제인데 어, 일반 실생활에서 발생하는 유막이나 아니면 발수 코팅까지
다 깨끗하게 이제 제거할 수 있는 성능 좋은 유막 제거제고요. 그 외에도 뭐 유리 실내 클리너, 뭐 기타.
뭐 다 갖고 왔어요. 아니 이 중에서도 아 이거는 진짜 아니 아 너무 아쉽다 이거 환자들도 써도 이건 진짜 괜찮은데 하는 그런 게 분명히 있을 거거든.
음,
그런 거.
크리스탈 코트 라인은 정말 예, 강력 추천합니다.
아 크리스탈 코트는 아 걔는 얘는 일단 예, 인정하고 넘어가고, 예.
얘네는. 예, 얘는 정말 많은 분들이 검증을 해주신 만큼 정말 성능이 우수한 제품들이고, 그리고 저는 이 타이어 코트 젤도 네, 저희가 수성 타이어 코트 젤인데 굉장히 매트하게 잘 발리고 튐 현상도 거의 없고요.
다른 애들 중에서 타이어. 음.
굉장히 내구성도 네, 지속도 오래되는 그런 저희 이 유막 제거제도
음. 아니 결국 또 다 얘기하고 있잖아. 아니 몇 개만 얘기하는데 다 얘기하고.
딱 세, 세 가지만. 네.
야, 세 개? 세 개?
네, 세 가지.
세 개만, 세 개만 할게요. 세 개만.
아, 나 진짜.
페페형께서는 혹시 저희 제품 중에 써보신 거 있으세요?
저희 퀵코트 엑스트라 샤인.
아, 이걸 리뷰 때 쓰신 거요?
네. 네.
그 리뷰로 하신 거 말고
저는 일로만 써봤지 뭐 따로 사볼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네.
평소에 세차용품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을 하시잖아요.
네.
저희 것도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하나도 안 써보셨어요?
네. 네.
왜일까요?
왜요?
안 샀어요.
어...
환자들이 보고서 살 생각을 안 해요. 사고 싶은 생각이 들질 않아요. 이 디자인 자체가 조금, 디자인 하시는 분 누구세요?
저희 디자인팀,
저희 예 센터장님이 따로 계셔서 예.
아, 따로 그 디자인 분 한번 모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한번 한번 부, 불러가고 이거는
네.
팀장님 한번 모시고.
<laughs>
불스원의 사활이 걸렸어. 이거는
네, 네. 그
<coughs> 아니 막 아니 디, 제가 오라 그래 그러고 좀 오셨는데 너무
아.
저희 디자인 센터장님.
어 너무 아니 아니 너무 어르신을 모셔갖고 제가 아니, 일단 뭐, 아니 말을 잘 못하겠어요 지금.
왜요? 뭐, 뭐 때문에?
안 돼. 디자인이 조금 조금 좀 그래요.
아, 요쪽이, 요쪽이요?
좀 덜 그렇고 얜 그랬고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 예. 아, 예. 아. 세차 초보자들이 또 의외로 많아요.
네.
그래서 그분들은 각각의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싶은데 사실 요렇게 돼 있는 제품들은 잘 몰라요.
강력 휠 클리너예요. 강력. 무슨 뭔가 그러니까 아니 무슨 진짜 무슨 북한 제품도 아니고 나 나 강력 막 되게 너무 막 그렇지 않아요?
딱 와닿지 않아요, 근데?
그래서 그래서 북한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세차를 되게 잘 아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으로 디자인을 해서 출시한 제품이 요 크리스탈 라인 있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디자인, 우리 이 자리에서는 서로에게 대답을 강요하기 없기 약속.
얘는 좀 낫지 않아요?
절대로 대답 강요하기 없기. 너 봐, 너 솔직히 딱 얘기해. 가그린인 줄 알았어요. 아니 솔직히 가그린이지 이게.
팀장, 우리 팀장님이 이 세차 환자들을 위한 제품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그럼 제가 그거에 맞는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딴 사람 말 듣지 말고 내 말만 듣기.
오케이.
<laughs> 아 진짜로 내 말만 듣기.
콜.
가능?
가능.
콜.
그러면 오토그루밍이 불스원과 함께 어떤 프로젝트를 할 수 있을까요?
유재석 아저씨랑 세차하기
그거는 조금 제가 대답을 드리면 유재석 씨가 지금 크리스탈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계약한 게
아니에요? 걸스데이는 여기 지금 모델이잖아요.
걸스데이는 지금 활동을 안 하고 계시고 일단은 저희 제품들 많이 안 써보셨으니까 <laughs> 네네네, 안 써보셨으니까 일단 한 번씩 좀 다 써보시고 그걸 좀 솔직하게 좀 좋은 건 좋다, 별로인 건 별로다 이렇게 좀 표현해 주시는 기회를 갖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예 안 써봤다니까요. 많이 안 써본 게 아니라 아예 안 써봤다니까요. 네. 네.
아니 그거는 할 수, 아니, 아니, 아니 할 수 있어요. 아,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 세차업계의 대기업인 불스원이 좀 임팩트 있게 빡 사람들의 이목을 좀 집중시킬 수 있는 좀 이렇게 유명한 누군가와 이렇게 같이 세차하기가 사실 제일 좋은데 세차 같이 할 만한 누구 강남 계시잖아요.
오, <laughs> 어려운 미션을 주시네요.
<laughs> 연예인도 많이 돌아다니는 동네잖아요.
배칠수 씨는 좀 섭외해보면 어떨까요? 우리 제품 그래도 많이 써보시고.
배칠수 아저씨는 원래 제가 알기로는 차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게 들었어요. 네.
좀 위에 보고를 드리고 레이드를 좀 해볼게요.
네.
많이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냥 그거는 그냥 뭐 하는 걸로.
노력만 갖고 안 돼요. 하는 거, 네.
네, 무조건 하는 걸로.
네.
네. 지금 여기 상사님께서 지금 이렇게, 네.
아, 아, 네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양나가 그러면 진짜 양나가 예 형님 그래 돌았다가 이 새끼가 이 씨.
불스원은 직접 만들죠.
네, 저희
네네, 생산하죠.
이거 어디서, 어디서 만들어요?
뭐 연구개발은 연구소에서 진행을 하고 실제 제품 생산은 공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연구소는 어디 있어요?
인천 송도에 있어요.
어? 가깝네. 저 인천의 아들. 한번 놀러 가도 돼요, 거기? 그런 연구소 같은 데는 제품으로 나오는 거 말고 내가 쓰려고 만든 막 기가 막힌 막 그런 <laughs> 무언가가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실제 출시되지 않은 제품들도 뭐 개발한 거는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했을 때 사실 다 만들 수 있잖아요. 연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막 마법의 막 물약 막 그런 거 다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논의를 해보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아니 뭐가 그렇게 어려워요. 아니 아니 초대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뭘 좀 이렇게 조금
아, 어, 그쵸.
네, 그러면
뭐 열어놓고 이렇게 부르셔야지. 이걸 다 닫아놓고 이게.
아, 아, 음.
저희가 초대한 것도 있고 하니까 제가 미리 연락 한번 연구소 드려볼 테니까 한번 진행해 보시죠, 이번에.
아, 예. 그러면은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불스원 원래 이래요? 아니 상사가 시키는데 지금 밑에서 아 하고 지금 월 아니 회사 원래
아, 이게
저희가 좀 자유로워서요.
되게 자유로운 회사구나. 거셔야죠.
뭘 걸어요?
아니 알면 와. 자 솔직하게 말해요. 지금 못 알아들으신 분 없죠? 예? 왜 못 알아들은 척해요? 아니 선수끼리 이벤트 걸어야죠.
아, 그러면 저희가 최근에 그 크리스탈 코트가 온라인에서 굉장히 핫해지면서 한번 다양하게 써보실 수 있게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를 한번 이렇게 체험단식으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중요한 게 얼마나 얼만큼, 예, 그게 중요하죠 우리는.
수량이 넉넉하게 한 서른 개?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어, 웃어서 죄송한데 많이 넉넉한가요 그게 지금? 아니, 아, 우리도 오토그루밍도 우리도 이벤트 하면 이십 개씩은 걸어요. 근데 대기업이잖아요. 한 삼이랑 오랑은 딱 다르잖아요. 오십 개는 딱 해봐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얘기하기도, 예? 삼십 개 하는 것보다 아 불스원에서 오십 개를 줬어, 오십 개를.
어,
그러면서 그게 다르잖아요 느낌이. 어떻게 해요? 오십 개.
오십 개 괜찮을까요?
팀장님 오십 개는.
<laughs>
그럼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저희가 한 백 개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될까요?
아니 근데 아니요 아니 그 잠깐만 아니요 백 개 우리가 택배 언제 싸고 있냐고. 백 개 너무 많아요.
아,
그냥 오십 개 합시다 우리. 예?
네, 그러면 오십 개 저희가 이제 같이 쓰실 수 있는 그 광택 타월 같이 드리는 걸로 그럼 될까요?
어떻게? 타올 같이 오케이. 네, 어차피 걔는 타올 택배 같이 싸니까 예,
음.
아, 네, 네.
오케이.
그렇게 하시죠.
예, 다 일어나서 박수 한번 칠게요. 예. 자, 근데 대신 여러분들 이 이벤트는요, 여러분들이 환자이거나 내가 세차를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조건 걸게요. 이 우리가 또 아무나 주고 또 누가 썼는지 모르고 좀, 좀 그렇잖아요. 내가 세차를 하고 이 제품을 사용한 거를 에스엔에스로 후기로 올리신다는 조건으로 저희가 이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오늘 합의된 내용들 이렇게 작성해 왔으니까요.
네,
여기다가 같이 사인하고 네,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첫 번째로
이 배치수님과의 콜라보 컨텐츠를 성사시킬 것, 페페횽과 함께 세차 환자를 위한 제품을 개발해줄 것, 오브 구독자 대상으로 크리스탈코트플러스 오십 개 체험단 물품 지원할 것.
다 동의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제가 먼저 지장을 네. 지장 근데 요즘에도 지장을 찍나? 어, 뭐 아무튼 저는 이거 찍었고요.
저는 사인으로 하겠습니다.
아, 네. 오, 멋있다. 아, 역시 높으신 분이라 사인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보통 다들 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사인하면은 요거 들고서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요.
아, 아, 네. 네.
이렇게. 네. 찍으세요. 네. 이렇게 하고, 네. 그리고 저희 항상 영상 끝날 때 듣공하십시오 하거든요.
네. 아, 네.
한번 이렇게 엄지 이렇게 딱 내밀면서 듣공하십시오 한번 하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듣공하세요.
기뻐하십시오.